안녕하세요. 문화시대입니다. 시민과 문화예술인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재래시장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펼쳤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외국인 노동자들과 함께하는 다문화 축제를 열어 아주 뜻깊은 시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 흥겨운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4월부터 결성된 창의문화 만들기 단체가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김해와 부산에서 활동 중인 통기타 가수와 전문 화가, 사진작가, 또 방송인 등 13명이 참여해 만들어진 이 단체에서는 지난 27일 김해 지역에 거주하는 외국인 근로자들과 다문화 가정을 이뤄 살아가고 있는 이들과 함께 소통하고 화합을 다지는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외국인 거리 형성은 새로운 우리의 자원이면 새로운 상권으로 문화적 부가가치가 있는 세계 속의 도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재래시장에는 빈 공간도 있고 또 빈 점포도 많이 있고 또 칙칙한 벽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 벽화도 넣고 또 그림도 넣고 콘서트도 하는 재미있는 문화축제의 거리를 만드는 것이 저희들의 목적이고 취지입니다.
동상동 시장 안에 마련된 인도네시아 쉼터와 창의 문화 만들기가 함께한 거리 축제 시간에는 인도네시아 고유 악기 연주를 하며 가두 행진을 하는 거리 퍼포먼스가 펼쳐졌고요. 인도네시아의 문화와 역사를 체험하는 시간과 함께 다국적의 외국인 노래자랑 및 장기자랑도 펼쳐졌습니다.
우리나라 문화 있잖아요. 보여줄 수가 있고 좀 알려줄 수가 있어서 이런 행사 많이 있으면 좀 좋겠어요.
다국적 가족들이 모두 모여있는 모습이 참 다채로웠고 아주 재밌고 신명난 놀이마당이었습니다.
불경기로 인한 임금 체불 등으로 많이 지쳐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에게는 희망과 격려의 장으로, 함께한 시민들에게는 색다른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공간으로 창의 문화 만들기는 매월 상설 공연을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전통시장에서 펼쳐질 새로운 프로그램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문화 가정과 함께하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